더치페이, 어원은 Dutch treat, 한턱 내다, 대접하다 라는 뜻의 treat라는 단어에서 유래됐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은 각자 동등하게 나눠서 내자는 현재의 뜻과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이 뜻을 알아내는 과정에서 우리 제작진은 더치페이라는 말이 네덜란드 Dutch treat에서 유래된 말이 아니라 한국에서 시작되었다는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더치페이란 말은 옛날부터 이게 우리말이야. 그런데 저 젊은 사람들이 그걸 잘 모르고 말이야.
더치페이, 그 말이 순 우리말이다? 우리는 전혀 납득할 수가 없어 이 분야의 전문가를 찾아가 보게 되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현재는 더치 그리고 페이를 합쳐서 더치페이, 즉 나눠낸다는 뜻이지만 사실 이 말은 네덜란드인들이 한턱 낸다는 의미랑 부합되질 않습니다.
더치페이, 우리 제작진은 큰 의문을 품고 그 말의 진실과 어원을 파헤치기 위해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종한글연구소를 찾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더치라는 말은 예전 가난했던 농민들 그리고 빈민들이 힘을 모자란 말이었어요. 한 패, 두 패. 그때 패라는 말은 대유행이었죠. 더치는 말 그대로 같이 내다란 말이었죠. 이것을 옛날 발음대로 읽으면 다치페이가 되는 거죠. 이 말을 외국에 전파하게 된 사람이 있죠. 고종 때 한국에 최초로 온 선교사 토마스 뉴턴입니다. 도마라는 한자명을 쓰기도 했죠. 조선의 더치페이 문화에 매료된 토마스는 이후 네덜란드로 건너간 후손들에게 영향을 끼치게 되면서 네덜란드 더치페이의 시초가 됩니다. 하지만 외국어처럼 들리는 발음에 더치페이로 오인하게 되고 이후부터는 네덜란드로부터 시작하게 된 문화라는 생각을 갖게 된 겁니다.
이게 원래는 다치페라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발음을 했었는데 이거를 외국 사람들이 발음을 하다 보니까 이 가치가 묵음이 되면서 다치 이렇게 발음하게 된 거죠.
Can you read out this? Dutch pay.
Dutch pay.
Dutch pay.
Dutch pay.
더치페이는 우리나라의 얼이자 정서이지. 예전 우리 민요에서도 찾을 수가 있고 우리 여러 문화에서도 찾을 수가 있어.
예전 빈민층들은 양반들에 비해 돈이 없었어. 그러다 보니 서로 주머니에서 비상금을 꺼내 동전을 한 입 한 입 모아 주막 등에서 계산을 한 거야. 서민들은 식사 한 끼 제대로 할 능력이 없으니 같이 돈을 모아서 배고픔을 해결하자는 구슬픈 생존의 갈망을 노래로 부르기 시작한 거지.
그렇다면 왜 한국에서 더치페이는 잊혀지게 된 것일까? 우리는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가장 큰 식당이자 유명한 기방인 명월관이 있었습니다. 이 명월관이 크게 번성을 이루면서 다치페라는 말이 변질되게 되죠. 명월관은 정치적으로 그 영향이 대단해서 여러 큰 사건들을 야기합니다. 가장 유명한 기생의 이름이 성괴라는 여자였는데, 당시 성괴라는 기생이 돈이 없어 다치페 하려는 사람은 이 식당에 놀러올 자격이 없다며 아, 된장을 던지고 내쫓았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일 이후로 이 명월관에서 일하던 기생들은 된장녀라고 부르게 돼요. 이후로 된장녀들은 돈 없는 서민들을 거부하는 뜻으로 문지방에 된장을 발랐죠. 다치페를 할 수밖에 없는 서민들과 된장녀들의 갈등은 최고조가 되어버렸어요.
아, 왜 시비야?
뭐 임마? 이렇게 외면받게 된 다치페 문화는 일본의 침략을 받으며 서서히 잊혀지게 됩니다. 다치페라는 말이 다시 야기되었을 때는 이미 외래어로 오인받아 네덜란드에서 유래된 말로 사람들이 착각을 하게 된 거죠.
제가 들고 있는 이 물건은 한 기업에서 이십일 세기의 더치페이로 사용될 전자기기를 모형으로 만들어 본 것이라고 합니다. 아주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데요. 화면을 건드는 것만으로 더치페이가 구현될 거라고 합니다. 미래의 모형이 현실이 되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잃어버린 우리의 말 다치페. 오늘날의 더치페이는 우리가 지켜야 할 문화이자 우리의 얼입니다.
The future not far from the present. Unexpected suspense.
Hey, 미진.
Now,
다시 해.
the day is coming.